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우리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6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386장입니다. 찬송가 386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합니다. 찬송가 386장입니다. 같이 찬송합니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숨어 있으니 원수 마귀 손 못 대고 환난 풍파 없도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죄에 매여 죽을 인생 편히 쉬기 바라니 주의 가슴 넓은 품에 내가 찾아 안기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이 땅 위에 평안 없고 기쁜 일을 몰라도 주 예수의 참사랑을 내가 이제 알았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험한 풍파 지나도록 순풍으로 도우사 평화로운 피난처에 길이 살게 하소서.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아멘. 아멘. 오늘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히브리서 8장 3절 말씀부터 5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60면에 있는 히브리서 8장 3절 말씀부터 5절 말씀까지만 함께 같이 봉독합니다. 신약성경 360면에 있는 히브리서 8장 3절 말씀부터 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한 목소리로 이 말씀을 봉독합니다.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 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 있음이라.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산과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한날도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특별히 사랑하는 귀한 자녀들 그리고 우리 교회 위에 늘 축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일 예수님께서 승천하지 아니하시고 계속 이 땅에 계셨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떤 결과를 가져왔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으로 세우신 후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속해서 계셨다라고 한다면 과연 세상은 완전히 변하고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는 사람이 정말 과연 늘어날 수 있었을까요? 오늘 히브리서 1장부터 7장까지의 말씀을 정리하는 8장을 보면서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지 아니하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이 우리에게 정말 정말 큰 유익이 된다라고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더라면 4절 말씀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되었을 것일까요? 맞습니다. 다른 제사장들과 다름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고 단정지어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3절 말씀처럼 대제사장, 제사장은 예물과 제사를 드리기 위해 세움받은 자들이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예수님도 제사장으로 그냥 이 땅에서 그저 세움받았다고 한다면 다른 제사장들과 다름없이 그저 예물과 제사를 드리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거하면서 결국 사람이 짓고 만물의 모양을 따라 만든 것을 섬기기 위해서 제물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의 삶을 살 수밖에 없을 것이라 라고 5절 말씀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승천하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계속 계시는 것이 과연 유익한 일일까요? 아니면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한 일일까요? 맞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는 것보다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것이 우리에게는 더욱 큰 유익한 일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우리에게 약속 한 가지 해주셨습니다. 어떤 약속입니까? 그래요. 우리 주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속 계셨더라면 결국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계시고 그리고 예수님은 결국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고 이스라엘 백성만 그저 몇십 년만 예수님을 볼 수밖에 없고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 되시는 이 복음은 세계로 뻗어갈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온다라고 하는 것은 뻔한 이치입니다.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성령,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보내주신 하나님의 영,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함으로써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질 수 있고 지금 여기에 서 있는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그리고 인도해 주시고, 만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더라면 어떻겠습니까? 맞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이스라엘 땅으로 다 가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물론 주님이 이 땅에 계신다 하여도 우리를 위한 중보를 아버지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겠지만 사실 이 땅에 계시면서 자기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께 중보한다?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계시는 것보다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모든 간구를 하나님께 바로 옆에서 중보한다? 여러분, 이건 정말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것은 결국 우리에게는 유익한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신다 하여 우리가 보여줄 수도 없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더라고 한다면 복음보다는 제사장으로서의 직분을 감당하셔야 했기에 하나님의 영이 역사를 이룰 수 없게 된다라고 하는 점은 명백하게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은 오히려 우리에게 복이고 우리에게는 유익을 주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지만 하나님의 영인 성령님을 통해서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그리고 우리의 간구를 예수의 이름으로 드릴 수 있으며 성령의 감화 감동은 우리를 경건과 거룩한 삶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비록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며 하늘보다 더 높으신 분이 되셨지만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하고 이것이 우리에게 유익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영의 감화, 감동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구원을 얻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늘에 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하루하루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에 최선을 다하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에 계시지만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나님께 중보하며 아뢰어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기도 응답도 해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이 유익함을 우리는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삶을 사십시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성령에 의지하면서 성령에 인도하여 우리가 하루하루 걸어가는 복된 삶, 능력 있는 인생으로 나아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두 가지를 기도합니다. 첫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보내주신 성령, 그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기도할 것은 예수의 이름으로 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죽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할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십시다. 아울러 전도 대상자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내게 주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